안녕하세요. 금고엄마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정기예탁금 정보 팁 두 가지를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정기예탁을 했을 때 갑자기 금리가 인상이 됐거나 아니면 타은행에서 금리가 올랐을 때 이거를 중간에 깨고 갈아타야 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고, 두 번째는 정기예탁을 해놓은 지 몇 달이 경과했는데 이 중에서 내가 전체 금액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일부 금액만 필요했을 때 이거를 대출받자니 대출 이자도 계속 나가야 할 것 같고 그렇다고 깨자니 너무 아깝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그럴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정보 팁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한번 알아보실까요? 오늘 알려드릴 내용 첫 번째는 정기예탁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금리가 인상이 되거나 아니면 타은행에서 금리가 갑자기 올랐을 때 갈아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기예탁 같은 경우는 금리가 0.1%, 0.2% 올랐다고 해서 중간에 깨고 갈아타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정기예탁을 한 지 한 달 정도 경과됐는데 금리가 갑자기 인상이 된다거나 아니면 정기예탁을 해놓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주변에 알아보니까 더 높은 금리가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정기예탁을 내가 얼마 동안 예탁을 했는지 그 기간이 중요하고, 두 번째로 금리가 몇 퍼센트가 인상이 됐는지에 따라서 정기예탁을 갈아타야 할지 그대로 유지해야 할지 그 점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게 더 유리하냐라고 물어보시는데요. 보통은 정기예탁금은 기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한 달 정도 경과되면 갈아타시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3%짜리 정기예탁을 1,000만 원을 해놨습니다. 그런데 한 달 경과 뒤 3%가 아니라 3.2%가 된 거예요. 그러면 심리적으로 아, 나 이거 그냥 해약하고 3%짜리 해약하고 3.2%로 갈아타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예를 들면 3%에 해당하는 금리가 1년에 30만 원이 되겠죠? 그럼 3.2%는 어떻게 되는 거죠? 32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2만 원을 더 받자고 한 달치 이자, 2만 5천 원에 해당하는 한 달치 이자를 손해를 보고 2만 원짜리를 더 받기 위해서 갈아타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자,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0.2% 올랐으니까 계산 안 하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러면 오히려 더 손해라는 겁니다. 그러면 얼마나 지났을 때 이거를 갈아타야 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금리도 중요하고 기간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기예탁을 1,000만 원을 예를 들어서 해놨을 때 0.4% 이상 올라가지 않으면 사실은 여러분들에게 불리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0.4% 이상 올랐을 때에만 갈아타시는 게 더 나으시고요. 그 다음에 보름 정도 지났는데 금리가 올랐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름 정도 지나면 0.3% 이상은 올라야 여러분들에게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보름 안에 만약에 금리가 인상이 됐다고 하면 0.2% 이상 금리가 인상이 됐다고 하면 그때는 한번 갈아타 보실 수 있지만 한 달이 경과되고 나서 0.2%가 올랐다, 0.3%가 올랐다, 내 눈에는 더 많아 보이는데 라고 하시지만 사실은 그게 더 손해라는 거죠. 그리고 만기가 한 달 더 늦춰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기간도 손해보지만 이자도 손해를 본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정보 팁을 드리겠습니다. 정기예탁을 목돈을 예탁을 했는데 이 돈을 다 깨자니 아깝고 이 중에 일부만 필요해요. 예를 들면 1,000만 원을 예탁을 했는데 이 중에서 300만 원만 필요하고 700만 원은 그대로 냅두고 싶어요. 그런 경우에 이거를 1,000만 원을 다 깨서 다시 700을 예탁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자, 그러지 마시고 은행마다, 은행의 상품마다 되는 상품도 있고 안 되는 상품도 있어요. 하지만 이거를 해지하시기 전에 먼저 물어보시고 나서 해약을 하시던지 아니면 제가 알려드린 정보로 통해서 하시면 됩니다. 계좌 분할 해지 제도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정기 예탁을 1,000만 원을 예탁을 했는데 이거를 A와 B 계좌로 나누는 겁니다. 자, 금액을 쪼개는 거예요. 예를 들면 1,000만 원을 300만 원하고 700만 원의 계좌를 나눕니다. 이걸 계좌 분할이라고 하는데 이 계좌 분할을 해서 700만 원은 만기까지 그대로 계약 조건대로 가고 300만 원은 중간에 필요한 시점에 해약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700만 원 조건은 그대로 가면서 300만 원만 해약을 한다면 덜 손해를 보시겠죠. 그래서 제가 방금 알려드린 이 상품들은 무조건 다 은행마다 다 되는 건 아닙니다. 어느 은행에 어느 상품은 되는 게 있고 또 어느 은행에 어느 상품은 안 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정보를 알고 직원분들한테 먼저 이런 제도가 있는지, 이 상품이 그게 가능한지, 이 상품이 계좌 분할 해지가 가능한지를 먼저 물어보신 뒤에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어쩔 수 없지만 이 상품은 됩니다 라고 한 경우에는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통해서 일부만 해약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에게 더 유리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계좌 분할 해지가 되는 이 계좌들은 1년에 3번까지 가능한데요. 만기를 포함해서 3번까지 가능합니다. 만기 일자 빼고 그 중간에 두 번까지 계좌 분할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또 1,000만 원을 예탁을 했을 때 500만 원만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500, 500 계좌 분할을 해서 이 500에 대해서만 해약을 하시면 나머지 500만 원은 그대로 만기에 찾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정보 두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들 예금 상품에 대해서 알고 해약하시는 거와 모르고 해약하시는 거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